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큐나가 십 명 영상으로, 십 명 구독자 열 명으로 연애재판 그 한국어로 해볼 거예요. 한국어 그거 제가 진짜 어려워하는 건데 연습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이거 소리 나와요. 목소리 자제 좀 해주세요. <coughs> 큰 목소리가 안 나요. <coughs> 저 잘 못 부르는 걸 양해 좀 해주세요. 너는 너는 만약인 거야. 너는 너뿐인 걸 알잖아. 너는 속일 테니까. 너는 너는 너만 주겠니? 그런 거기 나는 너는 거 너는 너는 얼굴만 만동하지 않아. 너는 하는 거는 너너 너는 내 잼파 너는 너는 마마 방그늘을 내리는 걸까? 눈은 눈은 흘린 뒤에 나는 너 선고를 받은 결과에는 이야. 부는 거 싫어. 너너너너너만 아닌 걸 너는 헤어질 운명이 부는 차라리 넌 너의 손을 나를 직접 눈을 밀어 떨어뜨려줘. 너는 연설을 눈으로 나너너너너 너너너 있어. 나나나나나나나나 눈으로 상관은 없어. 나나나나나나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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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어렵구나. 나 어려운 거. 호연님 보고 읽히려 했는데 호연님이 잘 안 돼요. 아, 영어로. 아야, <laughs> 뽀삐 나왔다. 뽀삐 출연이야?
얼마만큼 죄를 있는 걸까? 줄게. 어렵군요. 하지 않겠습니다. 딴 거들 대신해야겠다. 연애서 이거 유튜브 반주 안돼. 반주야. 남자가 왜 있어? 어, 어, 뭐지? 이건가? 그,
아랑아, 아이고 그렇게 잘 놀아 우리 공주가.
왜?
뭐하고 놀아 우리 공주는?
유라! 유라! 유라!
뭐 고추다리느라고.
이 <laughs> 유라! 안돼. 나는 그러면 것봐. 난 마음이 더 깊어져가 좀 더 좋은걸? 어, 다 까먹었어. <laughs> 다 까먹었어. 아빠, 만나, 엄마, 엄마. 어, 다 까먹었어. 그러면 안 되는 그러면 것봐. 난 마음이 더 깊어져가 좀 더, 좀 더. 더 못해요, 저. 따라하지 말아주세요. 유튜브 보다가 왔어요. 어, 못하겠어. 못하겠어. 아직 다 까먹었어, 내가. 안 되겠다. 너 아니야. 나를 연빈이 왜 나와?
못해. 음, 유튜브를 드리는 거는 광고가 나와요. 주의해주세요. <laughs> 난 아니 뭐지?
근데 얘들 앞만 봐도 그렇게 집 나가 고생한 비주얼들이 아니다. 토실토실 살이 오른 것도 모자라. 아유 귀여워.
반사. 각기 전투다. 있잖아, 아빠 나는 지금 여기서 무엇을 위해 노래 부르고 있는 거야. 그 누구도 내 노래 듣지 않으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하나 가르쳐줘. 아무도 알아채지 못한 조용한 밤이었어. 태어난 적 혼자만 노래하려는 작고 여린 소망. 하지만 그곳엔 너무도 쓸쓸한 메아리뿐이라 당신을 만나기 위해서 달려왔어. 하지만 언제까지 기다리면 안 된단 말이야. 아무도 나를 필요치 않다는 걸 믿을 수 없어. 훈련은 전투다. 아, 이거 아니야. 어, 나 틀렸어. 다시 부를게. 다시. 가사가 있었구나. 아니, 씨. 아니, 씨. <laughs> 시작합니다. 있잖아, 아빠 나는 지금 여기서 무엇을 위해 노래 부르고 있는 거야. 그 누구도 내 노래 듣지 않으면 나는 어떻게 하나 가르쳐줘. 하는 것도 있는데 쳐도 될까요? 아무도 알아채지 못한 조용한 밤이었어. 태어난 저 누님만 노래하려는 작고 여린 소망. 하지만 그곳엔 너무도 쓸쓸한 메아리뿐이다. 당신을 만나기 위해서 달려왔어.
하지만 언제까지는 안 된단 말이야. 아무도 나를 필요치 않다는 건 믿을 수 없어. 몰려는 전투가 앞에 좀 갖게 전투 당신 내 마음에 와닿기 위해 난 언젠가 얼마나 기다리고 있어줄 많은 사람 위해 가는 전투 좀 갖게 전투 이 노래 아무 소용없다 해도 나는 <laughs> 나 졌어 나 졌어.